억? 억을 팔았다고? 이런 데도 넣어놨네. 아, 이런 것도 다 궁금해하셔? 야, 어. 도기도기 지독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지석진입니다. 얼마 전에 저희가 피피엘로 진행했었던 무신사 블랙프라이데이 추천왕, 거기서 제가 이 등을 했습니다. 아, 일 등은 하하. 열이 좀 받네요. 이건 사실 니네들 문제야.
왜요?
왜, 왜냐고? 여러분들 방송 나간 거 보셨죠? 걔네들은 온라인 위주로 하고 나 오프라인으로 홍보를 했잖아. 그게 말이 되냐고. 난 진짜 솔직히 얘기하면 이 등 한 것도 좀 신기해. 그렇게 선거용 차를 타고서 야, 이 등을 했다. 바로 여러분 덕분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인사와 박수를. 내 아이디로 그러니까 얼마나 신청을 한 거야?
얼마이실 것 같아요?
한 오백 원 넘지 않았을까?
업.
억?
업, 업.
억? 어, 난 또 억인 줄 알았어. 억! 그래서 억을 팔았다고? 또 잘못한 거 있어. 음. 니네가 잘못했어. 왜냐면 아이디를 쓰는데 걔는 하하 피디 간단하잖아. 나는 뭐야?
직접 지으신 왕코만.
나는 뭐냐고 얘기해봐 빨리. 왕코만이잖아. 더블유 에이 엔 케이. <laughs> 잠깐만, 이거 내가 방송 중에 계속 틀리더라. 더블유 에이 엔 지 엠 에이 엔 왕코만. 그 내가 정하긴 했지. 근데 너희들이 이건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어야지.
좋았네.
너무 좋다고 막 쉬워야지. 제이코 그러든지.
아이디 문제는 아니고.
아이디 문제야. 그리고 그 홍보 방식 문제야. 하하 피디 얼마나 쉽니?
저희 채널명 바꿀까요?
아, 진짜. 채널명 어떻게 바, 지편한세상 말고 뭐로 바꿔?
지니 피디.
지니 피디. <laughs> 뭐 몇 등까지 준다고? 선물을? 한 십 등까지 나오지. 그래서 이 등 선물이기 때문에 진짜 괜찮은 선물이 여러분 이 자리에 왔습니다. 이거를 어떻게 하느냐? 내가 가지면 도둑놈이죠. 예, 왜냐하면 여러분들 도움으로 성과를 이뤘기 때문에 이거는 바로 여러분들 중에 신청하신 분들께 오늘 제 이름을 걸고 공정하게 추첨을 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냐 하면 이제 언박싱을 지금부터 한번 해볼 텐데, 아, 이런 거 끼더라고요. 언박싱 하시는 분들. 한번 이 안에 있는 게 조던 파이브 오프화이트. 그러니까 조던, 조던과 나이키와 오프화이트가 콜라보레이션 제품인데 이게 알아보니까 두 가지 색이 나온대요. 블랙과 세일 컬러. 검은색은 한 resale가가 백만 원 정도 됩니다. 근데 세일색이면 한 칠십만 원 정도 돼요. 나 잠깐만, 일단 조던 되게 좋아하는 분에게 전화 한번 해볼게. 이 조던의 가치가 어느 정도인지. 그래서 조던만 내가 알기로는 한 몇백 켤레 있는 걸로.
네, 형님.
어, 지금 통화되니?
어, 말씀하세요.
어, 지금 지편한세상 촬영 중인데 괜찮습니까?
네, 형님.
예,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에스비에스 이활진 피디입니다.
아,
이번에 이천이십일 년 대박 프로 라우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런닝맨 피디였죠. 근데 환진아, 다름이 아니라 내가 지금 조던을 무신사로부터 선물을 받았어요.
연예인이란 좋네요.
<laughs> <laughs> 아니, 연예인이라 좋은 게 아니라 저 블랙프라이데이 그 추천왕에서 내가 이 등을 해가지고.
오!
어.
어, 그 콘텐츠 봤죠?
아, 봤어? 근데 난 솔직히 이거의 가치를 내가 잘 모르거든. 뭐냐면 조던 파이브 오프화이트.
형님, 그 가격 불러보세요.
어.
제가 <laughs> 싸게 살게요.
<laughs> 야, 네가 사면 안 돼. 이거 야, 구독자한테 줄 거야. 추첨해서.
형, 제가 보기에 그 구독자분은 올해 로또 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어, 어. 복 터지는 거야? 와, 진짜 그 정도야? 어.
추첨에서 살 수 있는 권한을 주는데도 그거 된 사람은 거의 로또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이게? 아, 진짜로?
off-white 다섯 글자가 붙으면 그냥 다섯 배라고 보시면 돼요.
어. 아, 다섯 배라고 보면 되는구나. 너 시, 구독했어, 안 했어?
저 무조건 해줘요.
아, 고맙다.
흔히 말하는 그 조댓구라고 좋아요, 댓글, 구독은 필수입니다.
어. 아, 나, 너 욕하는 줄 알았다, 야.
조댓구는 제가 항상.
아.
형님, 지편한세상.
우리 이런 거 있냐?
어, 없어요.
야, 그런 거, 그런 거 없어. 너 뭐 하는 거냐, 지금. <laughs> 그리고 하여튼 고맙고, 어, 요거 내가 지금 큰 정보가 됐습니다.
네.
음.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고마워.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어떤 피피엘도 아니라는 거 말씀드리고.
서태웅이 신었던 거죠.
서태웅?
예.
서태웅이 누구야?
슬램덩크에서 나와요.
아, 그, 그 디자인 계속 나와?
아니 그 디자인은 계속 나와요. 계속 리.
조던 파이브.
그게 조던 파이브야? 와. 아, 이런 데도 넣어놨네. 예? 어.
조심히 다뤄주셔야 돼요.
<laughs> 아, 맞아, 맞아. 아, 맞아. 조던의 상징이죠. 딱 이렇게. 예. 아, 이렇게 구멍이 나 있네? 바람 통하라는 건가?
조던 박스에 오프화이트의 약간 감성을 가미한 거.
음. 아, 그런 거야. 오프화이트가 구멍이야?
요즘 구멍을 좀 내더라고요.
아, 요즘 구멍을 내고 있는 거야? 아, 박스.
박스에다가 석진님 사인하면 가격이 올라갈까요?
아, 야, 야, 떨어지지. 야, 이거 상처 내면 안 되지, 여기 지금. 사인을 해서 드릴까?
저기 저거에다가 <laughs>
<laughs> 전 박스에다가. 야, 야, 니네가 나를 이렇게 개무시하는데 채널이 잘 되겠니? 아니, 안 되는 건 아닙니다. 예, 여러분 덕에 계속 성장하고 있습니다. 예, 한번 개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슨 색일지, 검은색일지, 모래색일지, 블랙이냐 세일이냐. 오! 어, 너무 이쁜 모래색.
어,
와, 진짜 기가 막히네. 굉장히 고급스럽고 색이 하얀색도 아니고 노란색도 아니고 약간 그 중간? 이게 오프화이트를 상징하는 거죠, 그죠? 이거 자, 자르면 큰일 나는 거지.
어,
자, 이겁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오프화이트 조던 파이브. 사이즈를 볼게요. 사이즈가 아, 아 그럴까?
하나 올려놓고 하나를 더 꺼내주는 게
<laughs> 야, 이거 처음 해보잖아. 이게 비싸고 구하기 힘든, 힘든 거라 그러니까 되게.
포장도 리뷰해주세요.
알았다고! 무슨 뭘 포장을! 아, 이 속지를 리뷰하라고? 아, 이런 것도 다 궁금해 하셔? 다들?
원래 언박싱은 다 해요.
구성만
이게 다 하는 거야?
네.
아, 자, 이렇게.
이 얇은 종이가 신발에 감싸져 있었어요. 그리고 또 하나. <laughs> 아, 이 조던 마크가 나오네요. 조던. 예. 굉장히 지금 퀄리티가 좋아요. 박음질 하나하나가 굉장히 신경 쓴 듯한 그런 느낌이고, 이 안에는 신발의 모양을 유지해 줄 수 있는 바로 이 뒤에 에어 조던이라고 써 있어요. 여기 에어 조던이라고 여기 빨간색으로 돼 있습니다. 어, 이 글씨가 뭐야 이거?
Shoelace라고.
Shoelace는 뭐예요?
신발끈에 shoelace.
신발끈이 shoelace야? 아, 신발끈에 <laughs> 신발끈이라고 적혀 있는 거야?
off-white 대부분 다 그렇게 써
아, off-white가 지금 반투명하게 지금 에어 조던이 보이죠, 여러분? 우리가 예전에 얘기할 때는 이 재질을 그냥 생고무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닳지 않고 굉장히 오래 신을 수 있는 그런 품질의 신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색감 조화도 굉장히 예쁘고, 음, 가격이 나오나?
정가는 이십육만 구천 원.
그거밖에 안 해? 이거 나이키에서 팔아? 오프화이트에서 팔아?
나이키에서.
나이키에서만 팔아? 이십육만 구천 원밖에 안 해? 그냥 나이키닷컴에 들어가서 조던 사도 그 가격이라고. 근데 off-white 신발 운동화 같은 거 보니까 최소 한 육십, 칠십 하던데? 그지? 냄새 한번 맡아볼까요? 네. 아, 야, 그냥 신발 냄새인데 근데 독하지가 않다, 냄새가. 아, 냄새가 원래 너 그런 거 있어. 좀 싸구려 신발들은 그 본드 냄새 있지? 확 올라오거든? 본드 냄새가 안 나, 일단. 어.
받으시는 분 영상 보시면 기분 나쁠 것 같아요.
왜 기분 나쁘냐? 어. 이게 여기 구멍이 나 있어요. 구멍이 나 있는데 바람이 통하는 구멍은 아니에요. 약간 투명한 구멍. 예, 이쪽도 마찬가지로 구멍이 있죠. 아, 요거는 좀 바람이 통할 것 같네요. 안에 천이 만져져요.
이거 아까 그 종이 아니에요?
이게 종이에요? 아닙니다. 아, 진짜 왜 그래? 조던을 모르는구나. 이거는 확실히 이 안에 천을 덧댄 듯한 느낌이고, 여기는 구멍이 뚫려서 바람이 좀 통할 것 같아요. 아, 그 off-white 디자인 컨셉 중에 구멍을 많이 사랑하는, 예, 그런 브랜드인데 역시 네 군데. 이게 지금 잠깐만, 지금 제가, 내가 장갑을 껴서 이게 바람이 통하나? 불어, <laughs> 불어볼 수도 없고 통하는 것 같기도 하고. 오, 야, 폴리에스테르 느낌도 나고요.
어떤 소재?
나일론 느낌도 나요. 어, 굉장히 약간의 미세한 광택이 있습니다. 신발에 이쪽 앞에는 없는데 이 뒤쪽에 미세한 광택, 아주 미세한 광택이 있어요. 뒤에 나이키, 나이키 에어가 보이죠. 예. 자, 그리고 이 안에 좀 볼게요. 뭐가 있는지. 요건 한정판만 판매하는 그 무신사의 어떤 뭐 또 다른 카테고리죠. 솔드 아웃. 열어볼까 이거?
어, 거기다가 사인해주세요.
여기다가? 야, 너 나, 너네 개무시하는 거야 지금 자꾸. 어? 제가 이백칠십 신거든요. 딱 내 사이즈 같은데? 구, 구 사이즈.
네, 칠십오예요.
칠십오야? 구 점 오인가? 그러면 구 점 오 사이즈. 그리고 이 안에 또 다른, 아, 이 비닐은 어, 뭘 의미하는지 모르겠지만, 예. 이런 걸 난 사면서 한 번도 관심을 가져본 적이 없다.
off-white 마크도 이렇게.
아, 여기 off-white라고 써있네.
이것도 그러면 이것도 소중한 거겠네. 나중에 만약에 이게 당첨되신 분이 resale 하려면 이거 있어야 되겠네. 그죠?
저거 하나 하면 또 한 오만 원 하겠는데.
이것도? 자, 이제 아, 리뷰가 끝이 났고, 잠깐만. 이건 뭐지?
발 사이즈를 본인이 맞춘 다음에
이게? 발 사이즈를 맞춘 다음에 이게 뭐야?
맞춘 다음에 거기를 고정시키는 거예요. 그거를.
아, 이걸 고정시킨다고? 야, 근데 이거 신기는 불편하겠다. 지퍼라도 여기 달았으면은. 아, 제 신발은 이거 보면은 지퍼로 다 열어서 그냥 지퍼가 여기 여기 둘, 이 뒤에도 달렸어, 지퍼가. 신발이 좀 과합니다. <laughs> 여기 그럼 여기를 누르면은 쫙 펴지나? 아, 누르게 돼 있어요. 누르면은 밑으로 이 끈 조절이 가능합니다. 예. 눌러서 약간 뺄 수 있고, 이게 보이죠? 예. 그리고 딱 놓으면 이게 고정이 되는 거지. 더 이상 끈이 풀어질 일이 없는 거지. 자, 지금부터 추첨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 조던 파이브 오프화이트 이 신발을 받으실 분, 무신사 추천왕을 통해서 물건을 사서 제 아이디를 입력하신 분들에 한해서 그분들 중에서 또 지도기 분들, 저희 그 커뮤니티 사이트에 신청을 해주신 분들 명단을 일단 전화번호 뒷자리로 이렇게 옮겨놨어요. 추첨 프로그램을 통해서 일곱 명을 선정을 할 겁니다. 그래서 그 번호를 돌림판에 잠시 뒤에 적을 거예요. 그리고 돌려서 나오는 사람이 오늘 선물을 받게 될 겁니다. 지편한세상 이름을 걸고 내 이름을 걸고 공정하게 할 것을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랜덤 추첨기를 통해서 일곱 명을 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팔오팔육 님, 이칠삼육 님, 자, 다음 분은 팔팔사육 님, 팔오이이 님, 자, 팔오이이 님까지 네 명 지금 추첨이 됐고요. 나머지 세 명, 육칠이삼 님, 공일공칠 님, 마지막 한 명은 칠오삼공 님. 자, 이렇게 해서 일곱 명이 추첨이 됐습니다. 자, 그럼 돌림판을 돌려보도록 할게요. 예. 자, 지금부터 공정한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 랜덤 추첨기를 통해서 일곱 명의 아, 일단 예비 후보자들을 올렸어요. 그래서 이 칸이 규격이 동일합니다. 돌림판 규격이 동일한데 색깔 때문에 좀 넓어 보일 수 있어요. 근데 동일합니다. 그래서 열네 칸이 있어서 일곱 명이기 때문에 지금 번호를 두 개씩 적었어요. 지금 현재 시각이 세 시 이십오 분 이십오 초를 지나고 있고요. 지금 이 영상은 무편집본으로 그냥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이 조던 파이브 오프화이트 가져갈 사람은 누굴지 지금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누가 될지 단 한 번, 단 한 번의 결과로 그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누가 될지 돌릴게요. 예. 자! 돌아가고 있어요. 자, 이 영상은 무편집본으로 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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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누구, 누구? 이칠삼육 님 축하합니다.
아, 누굴지 모르겠지만 이칠삼육 님, 아, 너무 축하드리고 실시간으로 지금 현재 시각 아, 세 시 이십육 분 십삼 초를 가리키고 있고요. 오늘 에, 제가 추천왕 이 등에 아, 정말 당첨이, 당첨이 아니죠. 예, 그런 성과를 거둬서 지금 이 신발, 조던 파이브 오프화이트 이 신발을 드릴 분을 바로 뽑았습니다. 과연 아, 그분은 이칠삼육 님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 어떤 분일지 모르겠지만 아, 신발은 저희가 포장을 다시 잘해서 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드릴 수 있는 시간이어서 너무나 행복하고 기쁘고 아, 너무나 감사하고 앞으로도 이런 순서를 많이 마련해서 아, 지독이 여러분들에게 더 많은 선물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지편한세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봬요. 안녕! 아, 전화 한번 아, 이거 해보도록 할게요. 예. 잘못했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유수연님이세요?
네.
저 누군 것 같아요?
몰라요? 아, 혹시 지석진, 어, 진짜요?
맞아요. 예, 진짜예요. 얼마 전에 무신사 추, 추천왕 신청하셨죠?
네.
제가 이 등 했어요. 그래서 선물이 왔어요.
네.
이걸 오늘 추첨을 했거든요. 근데 유수연 씨가 당첨이 되셨어요.
오, 우와. <laughs>
<laughs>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수연님이 여자분이라서 이게 사이즈가 이백칠십오인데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네. 어, 그러면 다른 분 다시 추첨하면 되지 않을까요?
큰일 났네. 네. 아, 진짜요?
네. 어차피 못 신으니까. <laughs> 네.
수연 씨 이거 가져가시는 게 맞아요, 근데.
아, 네. 그러면 뭐.
와, 너무 착하시다.
<laughs>
아, 당황스러울 정도로 착한. 나 깜짝 놀랐어요. 여기 다른 분 추첨하라는 얘기에.
네.
박스에다가 사인할까요, 그러면?
네.
뭐라고 적어드릴까요?
원하는 곳 취업하세요. 이렇게.
아, 원하는 거 취업하세요. 이거 누구 주변에 아버님, 아버님이 신으시기에는 조금 디자인이 과해서 아니면 저한테 다시 선물하셔도 돼요.
<laughs>
<laughs> 수연님 통화돼서 반갑고요. 너무나 감사하고 지도기로 쭉 남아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박스에 제가 사인 딱 해서 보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너무 충격이다. 어떻게 이렇게 착한 분이 어떻게 이거를 다른 사람 주라고 그랬을까?
결국 박스에 사인할 수 있게 됐습니다.
박스에 드디어 사인을 크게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예, 꼭 취업하기를 바랍니다. 마음이 너무 따뜻한 분께 이 상품이 가게 돼서 저도 너무 행복하고 너무 기쁘네요. 유수연님에게 잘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Z G G 지편한세상 Z G G 지편한세상.